안녕하세요, 김현식 프로입니다. 오늘 드라이버로 너무 공이 찍혀맞거나 탄도가 너무 뜨지 않는 분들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어떻게 갈 거냐면, 우리가 찍혀맞는다라는 건 백스윙이 갔다가 약간 out in 궤도, 앞으로 헤드가 나오는 거예요. 내 몸 앞으로 나오면서 사실 쾅 찍혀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과하게 좀 보여드릴 건데, 사실 약간 아이언 치듯 좀 찍혀 맞는 거잖아요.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클럽이 길기 때문에 알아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며 맞는 클럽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원래 저희가 하던 피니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원래 하던 피니쉬. 원래 하던 피니쉬가 있는데 피니쉬를 생각보다 높게 가져가려고 하실 거예요. 우리가 out in으로 오면 피니쉬를 높게 할 수 있을까요? 가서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피니쉬를 높게 가져가려면 여기서 사실 낮게 들어와야 돼요. 다운 스윙에서 한번 가볼게요. 좀 약간 머리 위로 헤드를 든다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가도 괜찮고 만세 하셔도 돼요. 만세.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내가 앞으로 나왔다가 out in으로 들어오면 일단 클럽이 아웃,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면 헤드가 낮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찍힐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안에서 들어와서 밖으로 뻗는다? in to out 느낌으로. 다시. 그래서 조금 뭔가 더 높아지게, 백스윙보다는 사실 내려와서 피니쉬에 집중을 좀 많이 하시는 거예요. 빈스윙으로 본다면 이렇게가 아니라 안에서 위로, 안에서 위로. 옆에서 보시면 낮죠? 높고, 다시 낮게 찍힌 것과 높게 올라오는 거. 그래서 팔로우 때의 모양을 너무 낮게 가지 않으려고 하시는 게 일단 찍히는 거에 방지를 좀 하실 수 있어요. 티가 있으면 공을 너무 타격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보면 공의 옆면을 좀 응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옆면을 째려보고 옆면을 친다는 옆면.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인스타 DM 아니면 유튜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